사랑과 영성, 오늘은 81번째입니다. 현재의 천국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의 천국은 어디에 있을까요? 과학자들에 의하면 이 우주에는 관측할 수 없는, 볼 수 없는 10개의 영역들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예를 들면 우주에 <clears throat> 무한한 숫자가 있죠. 우리는 1이라는 숫자가 있는 거 압니다. 2, 3, 4, 5, 6, 7, 8, 9, 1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1조, 뭐 그 이후로도 무한대로 셀 수 있고 그 숫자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우리는 그 숫자를 볼 수도 없고 다 알 수도 없고 인식할 수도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현재의 천국도 <clears throat> 우리가 목격할 수 없는 어떤 영역에, 다른 영역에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현재의 육체적인 눈을 가지고 볼 수 없는 영역에 있는 현재의 천국을 하나님께서 때때로 <clears throat> 사람들에게 눈을 열어서 그 영역의 세계를 보게 하신 일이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clears throat> 그 스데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죽을 때 하나님이 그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현재의 이 물질적인 세상에서 다른 영역에 있는 천국의 세계를 볼 수 있도록 눈을 열어 주셨습니다. 그때 스데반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사도행전 7장 55절에서 56절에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합니다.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우리는 지금 이 물질적인 이 세상, 피지컬 월드, 이 처음 세상에서 우리의 눈은 한계가 있고 육체적인 눈이기 때문에 아무리 하늘을 보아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은 뭐 정말 날씨가 너무나 해가 쨍쨍 내리쬐고 좋습니다. 저는 이런 날씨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여기가 그 trailhead에서 오는데 약 4마일 걸리는데 숲을 속을 지나서 오는데 이 뱀이 많아요. 방울뱀이, 그것도 여기 방울뱀은 이렇게 커 막 두껍고 볼 때마다 끔찍하거든요. 근데 그 뱀은 대개 날씨가 추울 때 트레일 밖에 나와 있어요. 햇빛 쬐려고. 그러면 그걸 발견하면 그냥 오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죠. 그런데 이렇게 햇빛이 쨍쨍 내리쬐면 오히려 햇빛을 피해서 저 숲을 속으로 깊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날에는 제가 뱀 걱정 안 하고 여기까지 기쁘게 오는데, 오늘 이렇게 아무리 맑은 그 세상, 푸른 세상 좋습니다. 이런 걸 보아도 우리가 보는 물질적인 것 뿐이지 천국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스데반의 눈을 열어서 천국이 보게 하는데 그 스데반이 말합니다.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다른 영역에 있는데 이 현재의 영역에서 우리의 눈을, 영안을 탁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보게 하시면 천국의 모습이 보인다는 거죠. 하나님의 보좌가 빛나는 보좌가 있고 그 옆에 하얀 세마포 옷을 입고 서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다라는 것이죠.
웨인 그루드몬 신학자는 스데반은 한 존재의 상태의 상징이나 이상을 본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스데반의 눈을 열어서 이 현세에서 우리에게 금지되었던 실제의 영적인 영역을 보게 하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스데반이 꿈꾸는 것도 아닙니다. 환상을 보는 것도 아닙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눈을 열어주시니까 다른 영역에 있는 천국의 모습을 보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의하여 <clears throat> 스데반의 눈이 열려진 것이다. 그러므로 현재의 천국은 한 공간과 시간의 우주 안에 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옆에 천국이 있는데 그 영역이 다르므로 우리는 물질의 영역에 있으므로 물질의 영역에서 영적인 영역, 천국의 영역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옆에 있어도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옆에 있는 이 천국은 이제 뭐 우리의 우리 자신의 우주의 한 부분이거나 또는 전혀 다른 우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상적으로 그것은 닫혀 있어서 그 영적인 세계의 천국의 모습은 우리가 지금은 직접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때때로 하나님에 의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꼭 필요할 때 하나님의 거룩한 그 선지자, 하나님의 귀한 종들에게 영안이 열려지게 함으로 그 영적인 세계 천국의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clears throat> 이 또 하나의 예를 한번 살펴봅시다. 엘리사가 게하시가 너무 두려워했어요. 막 블레셋 군인들이 막 쳐들어온다고 하니까 우리 호위를 해서 우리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하고 아람 군인들이 이렇게 우리 집을 다 포위해서 우리 죽게 되었습니다 하고 벌벌벌 떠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 선지자가 뭐 힘이 있습니까? 무슨 군대가 있습니까? 그런데 선지자를 잡아 죽이겠다고 그냥 한 나라의 군대가 집을 둘러쳤으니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때에 엘리사가 믿음의 사람이니까 너는 하나님의 권능을 믿지 못하느냐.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데 능히 저들을 이길 만한 천군 천사를 동원할 수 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시여 이 게하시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군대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말을 합니다.
열왕기하 6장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원컨대 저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사환의 눈을 여심해 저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하나님이 게하시의 사환의 눈을 열게 하시니까 그 눈으로 보는데 엘리사가 있는 집안에 그 집 뒤를 전체적으로 막 하늘의 천군과 막 천군들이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쫙 둘러서 있다. 이런 천군과 천사들이 그냥 불말과 불병거들을 타고 그냥 칼을 들고 탁 이 엘리사를 진치고 있으면 어느 나라 군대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아람 나라 군대가 이기겠습니까? 블레셋의 군대가 이기겠습니까? 아무도 이기지 못합니다. 결국 엘리사와 그 게하시, 그 사환은 안전하게 생명을 얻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고 의지하게 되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도 그러므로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는 요동치 아니한다. 또 다윗은 내가 여호와를 의뢰하니 무엇이 두려우리요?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바위시요 피할 바위시요 환난 날에 피할 나의 산성이시다. 내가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로 피하오니, 즉 하나님께로 의지하면서 보호해주고 구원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오니 하나님이 나를 은밀한 하나님의 장막에 감추시고 바위 틈에 감추시고 하나님의 보호의 날개 아래 나를 감추시고 나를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로 피하오니, 내가 하나님을 의뢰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사람의 위협 따위는 아무것도 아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아무리 어렵고 힘든 어려운 상황이 와도 여러분을 불말과 불병거로 가득 싸고 여러분을 보호하고 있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여러분이 이 세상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현재의 천국은 우리 옆에 다른 영역에 있다. 그래서 우리 눈으로 볼 수는 없다. 그러나 하나님은 필요할 때 우리의 영안을 열어서 그 세계를 보게 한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완성되어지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일어나시고 다른 영역에 있던 그 세계가 열려지고 새 땅이 들어서고 거기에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와 앉으면서 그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생의 말씀을 우리 안에 간직하고 성령의 주시는 기쁨으로 영원토록 꿀맛과 같은 교제를 나누며 행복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의 천국은 바로 우리 옆에 다른 영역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잃지 마시고 우리 주 예수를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를 지니고 든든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